여러분들 평당 견적 궁금하시죠? 합리적으로 인테리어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전체 인테리어 공사 기준으로 하면요, 평당 이백만 원 이상으로 잡으셔야 돼요. 예산이 평당 백만 원대는 전체 공사 하기에는 어, 예산이 너무 적고요. 저는 뭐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하는 것보다 그래도 집에 포인트나 집에 인테리어를 했다 이런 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공사를 진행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공용부, 그러니까 뭐 주방이나 뭐 현관, 거실 이런 공용부를 가장 우선시하기 때문에 뭐 방이나 뭐 안방, 욕실 이런 데를 다 포기하고 공용부 먼저 이렇게 손을 댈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주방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주방의 인테리어 부분 공사를 진행하는 방법, 거실, 욕실만 부분 공사로 진행하는 방법, 이렇게 해서 평당 백만 원대 예산으로 공사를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평당 이백만 원 예산 잡으시면은 뭐 전체 인테리어 공사 가능하실 거라 생각하시는데 사실 빠듯합니다. 그래서 뭐 샤시 공사나 확장 공사 이런 구조 변경 공사는 어렵고요. 전체적으로 마감재는 바뀌되 이것도 공용부에 좀 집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주방의 레이아웃이나 주방의 이런 형태를 좀 바꾸는데 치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딱 보는 곳이 첫인상이 현관이잖아요. 현관, 그 다음에 거실, 주방을 훨씬 넓어 보이는 집을 만드는데 집중을 하자는 거예요. 이제 평당 삼백만 원이면 이제 할 수 있는 인테리어가 자유로워집니다. 그래서 핀터레스트나 이런 인터넷에서 나오는 호텔 같은 집 인테리어를 할 때 어, 잡는 예산이고요. 그렇게 되면은 뭐 샤시 전체 교체, 확장 공사 이런 구조 변경 다 하실 수 있는 견적입니다. 평당 삼백만 원부터는 이제 하이엔드 퀄리티를 노려볼 수 있겠죠. 일단 평당 가격보다는 거기 회사의 레퍼런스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홈페이지나 유튜브를 보면 그 회사가 뽑아내는 그런 포트폴리오들이 있잖아요. 그러한 것들이 사실 그 회사의 역량이라 봐도 무방하거든요. 거기 회사에서 내는 견적이 뭐 처음 견적이 평당 백만 원이다, 이백만 원이다, 삼백만 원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레퍼런스, 그 포트폴리오대로 이 집을 했을 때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좀 물어보면 훨씬 더 현실적인 대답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인테리어는 싼 게 비지떡입니다. 똑같은 인건비가 들고 똑같은 사람이 일을 하는데 가격이 다를 수 있을까요? 회사 마진이 뭐 오십 퍼센트가 되고 육십 퍼센트가 되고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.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근데 금액 차이가 그렇게 나는 거는 뭐냐면 그냥 흉내만 내는 쪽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겉모습만 보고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내부를 잘 다져야 되고 기본이 중요한 건데 방수공사나 단열공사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. 기본적인 전기 이런 것들이 정말 안전하고 정말 에프엠대로 진행이 되는 업체는 가격이 당연히 높겠죠. 근데 이런 보여지는 데만 치중하고 가려지는 부분은 좀 소홀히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겠죠. 그래서 잘 판단하시고 견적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제가 오늘 견적 기준을 드렸잖아요. 평당 백만 원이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, 이백만 원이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. 이거를 대략적인 기준을 삼고 발품을 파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. 아, 오늘 제가 평당 단가를 말씀드렸는데 이게 사실 기준이 되기는 어렵습니다. 이게 아파트 기준이고 또 아파트 평형이나 환경이나 몇 년 된 아파트냐, 또 어디에서 지은 아파트냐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도 제 경험상 이렇게 견적 기준을 잡았을 때 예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찐디였습니다.